저는 공무원들에 대해서 우리 그 일반 사회에서 해바라기다, 뭐 영혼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저는 그걸 비난적으로 얘기하는 거에서 동의하지 않습니다. 어, 직업 공무원들의 영혼은 국민의 주권 의지이지 자기 생각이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. 그 의지, 에, 사고를 채워주는 것은 국민의 뜻이어야 됩니다. 국민의 의지. 국민의 뜻이 동쪽에 있으면 동쪽으로 당연히 바라봐야죠. 그게 서쪽으로 옮기면 당연히 서쪽을 바라봐야죠. 그걸 해바라기라고 영혼이 없다고 비난할 게 아니라 그건 당연한 것이다. 저의 인사권자는 국민이죠. 물론 뭐 한 번밖에 기회가 없으니까. 그러나 그 후에 평가도 또 있지 않습니까? 저는 공직을 하면서 제가 바라는 건 다 그런 거죠. 제가 이 공적 활동을 마치고 아, 야인으로 돌아갔을 때 보통 지나가는 공직자를 보면 뒤에서 수근수근 이러면 흉보죠. 그런데 그게 아니고 보면 막 온 동네 사람들이 반가워서 함께 세월을 보낼 수 있다면 그것처럼 행복한 일이 어디 있겠어요.